자, 갑시다. 비비, 둥이아빠, 홍시, 우리 금석이 레스비, 맥스비, 맥스비. 그렇지, 거기가 지금 풀이 자라가 잘 안 보일 기다. 내가 말했는데 저거든. 요도 길이 있지 않겠나, 이쪽에? 길이 있네. 야야야야, 여기도 길 있네. 홍래, 다음에 일로 온다, 일로 알았지? 여기 길 좋네. 어, 다음에 일로 가자.
그 길이 좋아요?
어, 여기 길 되게 좋네.
어, 그거 있어요?
어. 오케이. 어, 약간. 오케이. 고고고고고고. 어, 여기 길 좋다. 여기 써야 되겠다. 어, let's go. 어, 길 좋네. 안 미끄럽네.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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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아, 스피드 좋아. 스피드 아주 좋아. 잘 탄다. 아, 여기 나무 다 깔아놨네. 아, 동빈이 좋아하겠네. <laughs> 길이 좋아, 길이 좋아. 야, 후후.
야. 와. <laughs> 혁이 없어도 뭐 텐션 다 올리네. <laughs> 야, 길, 길 잘 해놨네.
더 힘들어졌죠, 이거?
재밌네. 안전하네, 근데. 좋아, 좋아.
와, 다리 힘이 꽤 들어가네.
컷.